안녕하세요. 저는 동촌중학교 영어교사이자 스쿨밴드 단장인 허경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먼저 제 옆에 있는 어, 제 안내견인데요. 어, 여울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여울이는요, 어, 예, 종은 래브라도 리트리버라고 합니다. 우리 보통 골든 리트리버 많이 알고 계시죠? 예, 골든과 래브라도의 차이점은요, 골든은 털이 길고 래브라도는 이렇게 단모, 예, 털이 짧습니다. 그리고 어, 체격도 보면 조금 다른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네 살이고요. 예, 작년 일월에 어, 제게 왔습니다. 그리고 뭐 여울이 앞으로 어, 제 두 안내견이 있었는데요. 그 아이들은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넜습니다. 그러면 제 소개를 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섯, 다섯 살 때 어, 시력을 잃었습니다. 교사가 된 계기는요, 음, 고등학교 때쯤에 후배들을 가르치다가 어, 제 속에 잠재된 어떤 그런 교사의 꿈을 어, 발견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영어를 전공했냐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 많으시는데요. 음, 계기는요, 제가 그 학교 다니던 시절에 그때만 하더라도 어, 그 장애인에 대한 그 인식이나 시설 뭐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조금 어, 미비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서구 사회를 동경함으로써 어, 영어 공부를 열심히 좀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그 착한 펫 어, 후원 동기는요, 이제 우, 우연한 기회에 어, 사랑의 열매에서 착한 펫 그 사업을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상대적으로 그 열악한 환경에 처해 있는 그 반려동물들을 그 돕고자 하는 마음들이 평소에 제 마음에 좀 있었습니다. 그 계기는 이제 예전에 제가 유기견 구조 활동을 좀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기견 보호소하고 병원에, 병원을 오가게 됐는데요. 어, 거기서 그 치료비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그런 사례들을 좀 많이 목격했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마음이 늘 좀 아프고 죄스러운 마음도 좀 있었고요. 그때 한 수의사님이 제게 한 얘기가 아직 제 뇌리 속에 남아 있습니다. 어떤 한 그 할머님이 오셔서 이제 아픈 이제 강아지를 안고 오셔서 중병에 걸렸다고 하니까 제발 살려달라고 이렇게 어, 바지 가랑이를 잡고 이렇게 늘어지면서 간청했다는 얘기를 듣고 어, 마음이 많이 아팠고 아직까지 그 얘기가 어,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많이 궁금해하시는 안내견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용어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어, 안내견은요, 그 영어로는 guide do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그야말로 안내견이라고 합니다. 적지 않은 분들이 어, 뭐 맹인견 또는 맹견 또는 맹도견 뭐 이렇게 잘못 부르는 경우가 많이 계신데요. 가장 정확한 명칭은 안내견이라고 해주시는 것이 가장 어, 바람직하다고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안내견을 양성하는 기관은요, 삼성화재보험에서 지원을 하고 어, 삼성화재 안내견 학교라고 있습니다. 예, 거기서 어, 안내견을 훈련하고 양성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어, 약 칠십여 마리 정도가 활동하고 있고 어, 가까운 일본이나 미국 등 그 선진국과 비교했을 때 턱없이 모자란 숫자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나라에서 그 시각장애인이 안내견과 함께 생활하는 것이 어, 얼마나 어렵구나 하는 그런 반증의 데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십여 년간 안내견과 생활을 하면서 어, 제가 겪은 몇 가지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예전에 시각장애인들을 대상으로 한 학교에서 근무했었을 때인데요. 그때 안내견을 교무실에 못 들어오게 한다든지 또는 안내견을 데리고 학생들이 있는 교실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든지 해서 제가 교직을 그만두어야 했던 그런 경험들도 있고요. 학생들과 현장 체험학습을 나가서 식당에 들어갔었다가 거부를 당해서 학생들을 데리고 다시 되돌아 나온 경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요, 대구시에서 운영하는 그 나들이콜, 어, 택시를 이용하다가 탑승 거부를 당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 적지 않은 그 이유로 인해서, 어, 시각장애인들이 안내견을 사용하다가도 중도에 포기하는 일이, 어, 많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의 안내견 수는 아직까지도, 어, 그렇게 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내견은 시각장애인에게 있어서 장애물을 피해서 신속히 이동할 수 있게 도와주고 또 정서적인 경합을 통해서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저는 여태껏 이 안내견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이 자리를 빌려서 밝혀두고 싶은 점은요, 어, 안내견에 관한 출입은 법적으로 보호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안내견을 어, 출입 거부를 한다 하면 어, 과태료 부과 대상이 될 수 있음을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장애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많이 나아졌다고는 하지만 어, 여전히 장애인 차별은 우리 사회에 만연한 것이 현실입니다.
사람들의 뇌리 속에는 이런 생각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장애인은 무조건 할 수 없다, 안 된다. 그래서 절대적인 소수인 장애인들은 절대적인 다수인 비장애인들 속에서 그 흔한 기회조차 한번 가져보지 못하고 배제되거나 또는 차별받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여성과 노인 차별 등의 이야기는 많이 회자되고 또 관심받고 있지만 장애인 차별에 대한 이야기는 소수라는 이유로 잘 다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진정으로 선진국으로 가기 위해서는 사회 구석구석에 만연해 있는 이러한 부정과 배제, 차별과 같은 것들이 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누구도 자신이 통제할 수 없는 신체적, 정신적 조건들로 인해서 차별을 받아서는 안 되고 모두가 자신의 능력과 여건에 맞게 활동하고 만족할 수 있을 때만이 비로소 더 많은 인재가 나타나고 사회 전반에 걸쳐서 발생하고 있는 범죄나 여러 가지 사회적인 문제들도 줄어들 수 있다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두서없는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따, 야, 이거 목소리 예쁜데. 한번 사진 찍어볼까?
여러분, 안내견은 아무리 예쁘다 할지라도 사진을 찍거나 무단으로 만지시면 곤란합니다. 명심해 주세요.